오늘 우리가 시편 14편을 같이 통독하겠습니다. 시편 14편의 내용을 보면 시편 53편과 내용이 같은 본심입니다. 그래서 악인의 행악이 하나님을 믿지 않는 그런 무신론 사상에서 비롯된다는 것을 우리들에게 오늘 일깨워주고 있습니다. 그러면 시편 14편을 같이 통독하겠습니다. 어리석은 자는 그의 마음에 이르기를 하나님이 없다 하는도다. 그들은 부패하고 그 행실이 가증하니 선을 행하는 자가 없도다. 여호와께서 하늘에서 인생을 굽어 살피사 지각이 있어 하나님을 찾는 자가 있는가 보려 하신즉 다 치우쳐 함께 더러운 자가 되고 선을 행하는 자가 없으니 하나도 없도다. 죄악을 행하는 자는 다 무지하냐? 그들이 떡 먹듯이 내 백성을 먹으면서 여호와를 부르지 아니하는도다. 그러나 거기서 그들은 두려워하고 두려워하였으니 하나님이 의인의 세대에 계심이로다. 너희가 가난한 자의 계획을 부끄럽게 하나 오직 여호와는 그의 피난처가 되시도다. 이스라엘의 구원이 시온에서 나오기를 원하도다. 여호와께서 그의 백성을 포로된 곳에서 돌이키실 때에 야곱이 즐거워하고 이스라엘이 기뻐하리로다. 오늘 14편 7편을 우리가 같이 통독했습니다. 우리가 오늘 14편을 통해서 우리가 크리스찬임에도 우리가 어떤 사람은 점을 치고 운세도 보고 궁합을 이렇게 보고 따진다면 어떻게 보면 그것도 무신론자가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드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생활 가운데 내가 하나님을 잊은 채 행하는 그런 무신론자의 모습이 오늘 나에게도 있지 않는지 우리가 한번 묵상해 봅시다. 여러분들을 찾는 자가 있는가 보시는 하나님이 오늘 나를 보셨을 때 과연 나는 어떤 대답을 하셨을까? 하나님보다 내가 더 우상을 섬기는 자, 돈이나 그런 명예를 찾는 나는 아니었는지 한번 우리가 되돌아봐야 될 것입니다. 여러분들은 지금 경쟁사회 속에서 자신의 왜소함과 심령의 가난함에 지쳐 있습니까? 그렇다면 우리가 여호와를 부르어야 될 것입니다. 그가 가난한 자의 피난처가 되어 주시는데 우리가 무엇을 주저하겠습니까? 오늘도 주님을 부르는 그런 삶을 우리가 살아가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합니다.